네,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 임종욱이라고 합니다. 그냥 앞서 있던 질문이긴 했는데 빨리 저- 질문드리자면 그 자유한국당 당론이랑은 좀 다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질문드리고 싶은데 자유한국당에서의 개헌에 대한 스탠스는 그 일- 네.
개헌.
그 일단 총- 시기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자 하는 건 아니고 예, 권력구조 개편에 대해서 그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내각제를 뭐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한데 그 오세훈 시- 전 시장님께서는 뭐 그 권력구조 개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글쎄요, 자유한국당이 아마 당론으로 내각제를 채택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마 그 안에 상당한 숫자의 의원들이 대통령제의 폐해에 주목을 해서 내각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정치 체제에 대해서 교과서적인 이해를 하게 되면 한국 같은 분단 국가, 특히 신속하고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가능케 하는 정치 시스템은 대통령제라고 교과서에 되어 있습니다. 아, 왜 내각제 얘기가 자꾸 나오느냐 하면 어느 정부든 대통령의 권한이 워낙 막강해서 예를 들면 지금 뭐 문재인 정부의 행보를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정권을 잡으니까 끊임없는 적폐청산을 빌미로 한 정치 보복에 가까운 사법권의 행사, 사법부까지 완전히 다 그 지금 풍토가 달라져 가고 있잖아요. 뭐 인사 문제를 비롯해서 글쎄요, 현 집권 세력에 불리한 판결을 내린 판사가 지금 수사를 받고 있죠. 뭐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서 자꾸 내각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에, 그렇다고 해서 바로 내각제가 바람직한 정치 형태로 국민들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단계까지는 이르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금도 설문조사를 하면 대통령제를 지지하는 국민들이 거의 아마 한 삼분의 이 이상 되지 않을까 짐작이 가는데요. 완벽한 시스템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시스템이든 운용하는 사람이 금도를 넘어서지 않는, 아, 민주주의의 원리를, 원칙을 존중하는 마음가짐으로 어, 정권을 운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시시때때로 불거지는 개헌 논의, 특히 이제 이 통치 구조 부분에 대한 논의는 글쎄요, 아직은 우리가 좀 더 숙성시켜야 될 이슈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어, 평가를 해야 한다면 사 년 중임제 정도를 채택을 해서 다음 임기를 생각해서 권력 행사를 자제하도록, 스스로 자제하도록 유도하는 미국식 대통령제가 우리 형편에는 또 우리 국민 정서에는 맞는 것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